안녕하세요. 스마일컴쌤 조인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일러스트 object를 그려보는 시간으로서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 Pathfinder라는 패널을 이용을 해서 좌측과 같은 이런 object를 하나씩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파일에 New 하셔서요. 100 곱하기 80mm 로서 캔버스를 하나 열어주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파일에 New 해 주시고요. 그 캔버스 사이즈를 오른쪽이 밀리미터 단위인지 보시고요. Width를 100, Height를 80mm인지 보시고요. CMYK 300 ppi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Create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왼쪽과 같은 object를 만들어 볼 건데요. 요 첫 번째 object부터 만들어 볼게요. 여기에는 뭐가 숨어 있냐면 직사각형 하나와 삼각형, 그리고 요 굴뚝을 의미하는 직사각형, 그리고 요 문을 의미하는 모서리 둥근 사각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뭐부터 그리든 상관은 없습니다. 일단 직사각형 하나 그려주시고요. 디폴트 값으로 색을 넣을게요. D 누르셔도 되고요. 좌측에 보시면 패널에서 Default Fill and Stroke의 단축키가 D입니다. 자, 그리고 굴뚝이 하나 필요하네요. 굴뚝 이렇게 하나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삼각형이 필요합니다. 삼각형은 Polygon tool로서 만들도록 하고요. 면수가 3개인 거 그릴게요. 빈 공간을 클릭을 하시면 radius는 이따가 조정 가능한데요. 한 20 정도 하고요. 사이즈는 3. 면을 3개로 하겠다. 오케이 해주시고요. V 눌러서 모서리에서 줄여서 살짝 늘려서 왔다 갔다 하시면 우리 smart guide가 잡히기 때문에 이렇게 세로에 smart guide 나오는데요. 이렇게 살짝 교차시켜 주시면 유닛이 잘 안 됩니다. 완전 포개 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요. 자, 직사각형을 조금 더 들어 올리고요. 이 지붕을 조금 더 주저앉고 오른쪽과 왼쪽 Alt와 함께 이렇게 입히시고요. 컨트롤 Y 누르시면 outline이 보이는데 이렇게 직사각형과 지붕이 이렇게 포개져야 돼요. 겹쳐진 부분에 있어야 되고요. 이런 굴뚝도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겠습니다. 확실히 컨트롤 Y 눌렀고요. 모서리 둥근 사각형 Rounded Rectangle Tool로 왔다 갔다 하시면 중간에 smart guide, 세로 smart guide 보이시고요. Alt와 함께 이렇게 파주시고요. Live corner 이용을 해서 최대 곡률 V 이렇게 맞춰서 아래쪽으로 조금 위치하겠습니다.
자, 먼저 좌측과 같이 만들기 위해 먼저 뭘 할 거냐면 요 사각형과 마지막에 그렸던 모서리 둥근 사각형 두 개를 뺄 거예요. 우리가 모서리 둥근 사각형 모양으로 뺄 땐 minus front라는 패스파인더의 기능을 쓰는데, 자, 먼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뭐부터 할 거냐면 요 모서리 둥근을 직사각형에서 뺄 거예요. 그래서 선택 tool로 직사각형과 모서리 둥근을 Shift와 함께 선택을 하거나 바깥쪽에서 이렇게 드래그를 하셔서 앞에 있는 것만큼 뺄 거예요. 그러면 minus front라는 패스파인더의 기능을 쓸 건데 CC 이상 오른쪽에 Properties 패널이 나옵니다. Properties에서 아래쪽에 가시면 Pathfinder가 있고요. 거기에 두 번째 minus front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CS6 이하이신 분들은 윈도우에 패스파인더 패널을 여시면 되겠습니다. Shift Ctrl F9가 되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열어서 쓸게요. 오른쪽에 붙지 않게 하겠습니다. 별도로 두시고요. 패스파인더의 요 Shape mode의 두 번째 보시면 minus front 하시면 맨 마지막에 그렸던 object만큼 빠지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선택 tool로 얘 전부 잡아주시고요. 하나인 것처럼 만들기 위해 Unite 눌러주시면 이렇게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모양을 하나 만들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로켓 모양 만들 건데요. 여기에는 뭐가 숨어 있냐면 타원 숨어 있고요. 예, 요게 또 작은 타원, 그리고 빠진 만큼의 타원, 선은 나중에 추가하시면 되고요. 또 작은 타원이 있습니다. 타원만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가 들어간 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ellipse로 하나를 이렇게 길게 그려주시고요. V, 나머지는 복사하셔도 되고요. 또 다시 그려도 되는데 복사하겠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F, front로 붙여넣기 하셔서 모서리에서 이렇게 작게 해주시고요. 오른쪽 왼쪽 대칭되게 크게 하기 위해서 Alt예요. 예, 살짝 내리시고요. Alt와 함께 이렇게 살짝 크게 해주시고요. 예, 조금 아래로 내리겠습니다. 제가 선택을 해보면 이런 모습이 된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을 하나 더 아래쪽으로 복사할 거예요. Alt 이동하면서 복사, 드래그, 예, 이렇게 복사해 주시고요. 여기 작은 타원 있네요. 뭐 얘를 컨트롤 C, 컨트롤 F front로 해서 모서리에서 줄여서 예, 이렇게 꼭 정원 아니어도 돼요. 이런 식으로 하나 갖다 놓으시고요. 윗부분이 좀 잘렸습니다. Line Segment Tool 이용을 해서 왼쪽에서부터 오른쪽 Shift와 함께 이렇게 드래그 할게요. 다 됐습니다. 자, V 눌러서 전체 드래그 해주시고요. 우리가 이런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쪼각, 쪼각 분리를 하셔야 돼요. 그게 예, 패스파인더 패널에서 Divide입니다.
자, 이 divide를 하고 나면 우리가 그룹인 것처럼 쪼개지긴 했는데 그룹인 것처럼 표현이 됩니다. 뭐 Direct Selection Tool을 이용을 해서 그룹인 상태에서 찍어서 수정해도 되고요. 우리는 작업하기 용이하게 Ungroup 하신 다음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우클릭 하셔서요. Ungroup 눌러주시고요. 빈 공간 눌러주시고요. 아래쪽에서부터 이렇게 안쪽까지만 드래그해서 빼보세요. 예, 그럼 필요가 없지요. Delete 해주시고요. 위에 부분도 위쪽으로 살짝 올리시면 이렇게 분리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에 색깔을 채울 건데 가만히 보시면 얘랑 이 아래쪽에 조각 얘 있죠? 걔가 합쳐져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몸통과 아래쪽에 요 끝부분에 있는 거를 Shift와 함께 선택을 해서 Pathfinder에 Unite 해주시고 이제 Swatch 패널, 여러분들께서 저는 swatch 패널이 없네요. Window에 Swatches 저 아래쪽에 지금 안 보이네요. 예, 얘를 위쪽에 이렇게 붙여서 몸통은 시안색, 그리고 위에는 뭐 빨간색, 여기도 뭐 진한 파랑, 양쪽 꼬리도 빨강 이렇게 해주시면 왼쪽처럼 완성이 되고요. 요 불 모습은 line segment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도 밖으로 퇴장할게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우산을 패스파인더 패널을 이용을 해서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우산은 큰 원과 작은 원 3개를 이용을 해서 만들 거예요. 정원인 필요는 없습니다. Ellipse로 크게 만드시고요. 디폴트 색으로 시작을 할게요. 예, D 눌러서 해주시고요. 작은 타원 하나 이렇게 만들게요. 자, V 눌러서 요 작은 타원을 왼쪽에 왔다 갔다 하시면 이렇게 세로와 가로에 intersect라고 해서 착착 Smart Guide를 이용을 해서 착 맞으면 좋아요. 하지만 이거 맞추기가 조금 쉽지 않습니다. Smart Guide가 있으면 좋은데 없으면 잘 맞추기 힘들고요. 있더라도 우리는 정렬을 이용을 할게요. 만약에 Smart Guide가 켜지지 않았다라고 하시면 View에 보시면 지금 밑으로 여기 있네요. Smart Guides Control U가 체크를 꼭 하셔야 되고요. 선택 tool로 두 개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컨트롤 패널의 Align이나 Window의 Align 또는 저희가 지금 패스파인더 패널을 열어놨거든요. 패스파인더 패널하고 세팅, Align과 Transform이 있는데 그 중에 Align을 이용을 하시면 좋아요. 여기에 왼쪽 정렬 한번, 그리고 Object의 수평, vertical align center라고 해서 위아래 Object들이 수직이 되어 있는 object들의 vertical align center 해서 수직 중간 맞춤으로 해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아까 제가 왔다 갔다 움직였던 거랑 똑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 작은 타원을 오른쪽에 3개 복제할 건데요. 큰 타원에 못 맞춥니다. Alt와 함께 드래그 하시면서 Shift. 그런 다음에 맞추실 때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intersect 부분이 생겼을 때 마우스 떼고 한 번 더 Alt Shift, Alt만 누른, 한 번 더 Alt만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하시면서 나중에 Shift 눌러주셔야 돼요. Intersect 나왔을 때 마우스 떼고 Alt Shift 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Shift와 함께 잡고 줄이던지 아니면 큰 타원을 늘리던지, 작은 타원 끝에 가시면요. 찰싹 소리는 안 나지만 그 느낌이 납니다. 스냅으로 맞춰졌고요. 컨트롤 Y를 켜서 빈 공간 눌러서 여기가 찰싹찰싹 붙었나 검사를 해 보셔도 되겠습니다. 다시 화면 줄이고요. 컨트롤 Y 했고요. 자, 그런데 우산이 이렇게 쪼개지면 안 되고요. 중간에 또 있는 거예요. 색동 우산. 큰 원을 잡아요. 그래서 앞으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F 해서 front로 붙여 넣으시면 이렇게 복제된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른쪽에서 따로 찰싹, 소리는 안 나지만 느낌이 나요. 왼쪽에서 따로 찰싹 이렇게 해도 되고요. 저는 대칭으로 크기를 줄이는 Alt와 함께 드래그 하시면 중간이 찰싹 하고 붙는 느낌이 듭니다. 자, 선택 tool로 다 잡아주시고요. 자, 이제 패스파인더 패널에서 조각조각 분리하는 divide 할 거예요. Divide 하자마자 오른쪽에 Ungroup. 왜? 필요에 따라 아랫부분을 다 버릴 거기 때문에 ungroup 한 다음에 버리시면 더 쉽습니다. Ungroup 하셔서 빈 공간 누르시고요. 하나하나 이렇게 조각조각 지금 분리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애들을 모두 delete. 그런데 자꾸 선택을 할 때 위에까지 잡혔다 하시면 되돌리고 다시 하셔야 돼요. 짝 안 맞은 거예요. 이 상태로 해서 뭐 갖가지 색깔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표현을 해 주셔도 되고요. 자, 그런데 우선 손잡이까지 그냥 만들어 볼까요? Line Segment Tool로 왔다 갔다 하시면 이렇게 앵커라고 포인트가 잡힙니다. 위쪽에서 Shift와 함께 이렇게 드래그 하나 해주시고요. 선입니다. 손잡이는요, 정원으로 만들 수 있어요. Ellipse로 Shift와 함께 이렇게 만드신 후에 선택 tool 눌러주시고요. 얘를 확대해서요. 선만 잡으셔야 돼요. 안 이동 안 됩니다. 안쪽은 면색이 빠져서 이동 안 돼요. 선으로만 해서 오른쪽에 4분점 있는 데로 가시면 이렇게 찰싹 이렇게 붙습니다.
컨트롤 Y 하시면 이렇게 원의 4분점과 이 선의 끝점이 붙는 걸 컨트롤 Y 보실 수가 있고요. Direct Selection Tool로 이 원의 위쪽 앵커를 찍어서 delete 하시면 거기에 연결된 그 다음 앵커 사이에 segment 선분이 delete 날아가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V 눌러보시면요. 요 끝이 근데 좀 너무 뭉툭한 거예요. 이 선 눌러서 이 오른쪽도 마찬가지예요. 손잡이와 반원을 눌러서 상단의 stroke나 오른쪽에 그 Properties 패널에 stroke 있습니다. 자, 상단의 stroke 눌러서 요 캡에 보시면요. Round cap이 있습니다. Round cap은 요 끝부분을 둥글게, 요 손잡이의 윗부분도 둥글게 표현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산이 다 만들어졌는데 손잡이가 앞에 있는 거예요. 얘를 맨 뒤로 보낼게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Arrange가 있습니다. 거기에 Send to Back 하셔도 되고요. 단축키는 Control Shift 왼쪽 대가로 하시면 화면을 줄여 볼게요. 예, 이렇게 지금 우산 손잡이까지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퇴장하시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나무를 만들어 볼 건데 반반 색이 틀립니다. 자, 얘는 삼각형과 사각형, 삼각형 3개, 사각형 하나, 그리고 반을 자를 수 있는 Line Segment Tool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삼각형 Polygon Tool, 아까 그 집 모양 할 때 삼각형이어서 만들어졌긴 했는데 다시 한번 클릭해서 확인할게요. 사이즈 3, Radius는 상관없습니다. V 눌러서 선택 tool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작게 하나 해서 얘네가 3개가 있는 거예요. D 누를게요. 지금 면색은 있게 하겠습니다. 디폴트 D. 만약에 D 눌렀는데 반응이 없다 하시면 한영키가 켜져서 그래요. 한영키 한번 누르시면 영문인 상태에서 만드셔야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Alt를 먼저 누르시고요. 위쪽으로 드래그 하시면서 Shift 수직으로 복제했고요. 모서리에서 드래그 하시면서 Alt Shift 누르시면 중심에서부터 살짝 가로 세로 비율 유지하면서 작아지고요. 다시 한번 Alt를 누르면서 위쪽으로 드래그 해주시고요. 모서리에서 드래그 하시면서 Alt Shift로 이렇게 살짝 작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직사각형으로 아래쪽에 Smart Guide 유지하시면서 Alt와 함께 위쪽이 이렇게 찰싹 붙게, 잘 붙는 느낌이 안 난다 하시면 선택 tool 눌러서요. 왔다 갔다 하시면 이렇게 가로 Smart Guide, 세로 Smart Guide, Intersect 라고 표시가 될 때 찰싹 붙습니다. Control Y 해보시면 알아요. 요 선이 위에 삼각형 끝에 딱 붙었다는 걸. 자, 그리고 색깔을 달리하기 위해 Line Segment Tool을 이용을 해서 요 위에 앵커에서 Smart Guide 유지하면서 Shift 수직선 V 만들어지겠습니다. 전부 잡아서 뭐 할 거냐면 Pathfinder 패널에 Divide 하시면 돼요. Divide 하시면 어떻게 얘가 다 그룹으로 돼 있다라고 했었죠. 자, 오른쪽 버튼 Ungroup 하고 시작을 할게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요, 다이렉트로 그룹인 상태에서 선택을 하셔도 되겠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다 깬 다음에 ungroup 한 다음에 관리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오른쪽에 삼각형 모두 잡아서 한번 Unite 해줘도 되고요. 우리 나중에 선색 없앨 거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스와치에서 조금 진한 나무 색깔, 왼쪽 드래그해서 조금 흐린 나무 색깔, 오른쪽 드래그해서 조금 진한 갈색, 왼쪽은 그 옆에 있는 갈색. 이 부분 선택 안 됐어요. 요 색이었나? 왼쪽은 요 색이었고요. 그리고 전부 잡아서 선을 None 해주시면 왼쪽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좀 조각조각 떨어져 있기 때문에 관리는 힘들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선을 없애시기 전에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Pathfinder에 또 Unite 해주시면 돼요. 그럼 관리하기가 쉽겠죠. 왼쪽도 Unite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렇게 나무 하나가 완성이 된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러스트의 필수 tool인 요 패스파인더 패널을 정확히 익히는데 도움이 되도록 한번 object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재미있게 그려보셨나 모르겠네요. 자, 업무상 유용하게 사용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